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할렐루야. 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구월 오일 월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구월에 또 월요일 첫 월요일입니다. 주님 말씀으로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타락할 대로 타락해버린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시기로 결정하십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철저히 타락한 땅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소돔과 고모라 땅에 오십 명의 사람이 있으면 심판하시겠습니까? 사십 명은요? 삼십 명은요? 이십 명은요? 하지만 선한 사람이 열 명이 없었던 땅이었습니다. 그 마을의 모습을 우리들이 살펴볼 수 있는데요. 그 마을에서는 천사들이 롯의 집을 찾았을 때에 마을 사람들이 찾아와서 동성애적인 성폭행을 일삼으려 하고 있습니다. 그 폭력적인 행위를 막고자 롯 또한 어떻게 하느냐? 그들의 딸들을 통하여서 그들이 그 성적인 것을 해소하도록 하겠다. 그러니까요, 우리들이 지금의 시점에서 바라보면 그 일들을 행하려던 사람이나 그것을 방어해내려는 사람이나 철저히 죄악된 세상 속에서 세상의 논리로 그것을 해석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철저히 타락해 있는 바로 그 땅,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심판하고자 하십니다. 여러분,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심판이 있을 수 있고, 개개인적인 심판이 있을 수 있고, 종말적인 심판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모두에게, 이 땅을 살아가는 모두는 심판의 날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 심판의 시간이 언제인지, 누구에게는 언제이고 나에게는 언제이고 저 사람에게는 언제인지는 알 수 없지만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그 심판의 때가 다가왔을 때에 롯의 아내는 소돔성의 미련을 버리지 못해 소금 기둥이 되고 맙니다. 롯의 예비 사위들은 결국 멸망당한 소돔 사람들의 일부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이 사건을 통하여서 롯의 가정 자체도 얼마나 불신앙적인 모습인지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롯은 아브라함과 함께 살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큰 부귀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롯은 하나님을 알았던 사람이었으나 롯의 그 하나님을 앎은 일반 사회들의 어떠한 영향도 끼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가족 구성원에게도 어떠한 거룩한 영향을 끼치지 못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위들을 소돔 땅에서 빠져나가자 했을 때 모두들 그것을 농담으로 들었고, 아내는 천사들의 엄숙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끝내, 끝내 불타는 성을 향하여 미련을 두게 되었습니다. 롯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경험한 롯 또한 신앙적 인물이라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그가 살 길을 얻게 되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살릴 기회를 여신 겁니다. 오늘 이십구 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그 지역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 내보내셨더라. 그러니까 롯의 거룩함, 롯의 신앙, 롯의 믿음으로 그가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구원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악된 땅에 살면서 죄에 전염될 수 있습니다.
그 죄에 점연되다 보면 우리의 양심은 마비되게 됩니다. 심판의 날이 있다는 것, 하나님의 말씀의 엄중한 경고와 심판은 내 일상의 삶 가운데서 전혀 느껴지지 않게 될 수 있습니다. 심판의 상황이 나에게 다가와도 미련을 버리지 못합니다. 그 세상을 바라보고 돌이키게 됩니다. 심판의 때에 기민한 순종이 요구되는 그 순간에조차도 잘못된 죄악된 습관에 사로잡혀 있는 인생들은 순종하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여러분, 어떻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시고 있습니까? 심판의 때가 다가올 때에 기민하게 순종하고 하나님 음성을 듣고자 애쓰며 영적인 레이더가 완전히 바르게 민감하게 작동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죄악된 세상에 미련을 두고 죄가 전염되는 그것이, 죄가 습관이 되는 그것을 깨닫지도 못하고 있습니까? 우리들이 유일한 희망을 가질 것은 바로 아브라함을 보시고 롯을 살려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거룩한 한 사람이 되어서 우리를 통하여 우리의 가정이, 우리를 통하여 이 땅이 주께 돌아오는 역사를 사모하고 고대해야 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붙잡으시고 나는 이 시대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죄악된 시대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말씀 가운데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 속에서 기민한 순종이 요구되는 영역은 어디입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순종이 요구되는 신앙의 영역이 어디인지 깊이 생각하셔서 순종이 필요한 바로 그곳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묵상하며 들으면 좋은 찬양은 온 땅의 주인입니다. 모든 것의 주인이신 그 주님 앞에서는 오늘 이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심판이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것이 전부가 아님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종이 요구되는 그때에 기민하게 순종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거룩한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